어, 마지막 삼 번 문제도 알고리즘을 약간 아는 학생들은 되게 쉬울 거고, 그게 아니라 이런 그 수학 문제에서 그 컴퓨터 알고리즘과 관련된 문제를 처음 접하는 학생들이라고 한다면 좀 당황스러웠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십 회 미만의 탐색으로 무조건 꼭지점 y를 알 수 있는 방법이 있는가? 일단 아까 말한 대로 첫 번째, 이게 위로 볼록인지 아래로 볼록인지 알아야 되는 거니까 어, 첫 번째는 이제 백 초과의 수나 백, 마이너스 백 미만의 수를 대입하는 거니까 뭐 일반성을 잃지 않고 뭐냐 백 이상의 수를 백 초과의 수를 대입한다고 합시다. 그래서 어, 만약에 예라고 나오게 된다면 아래로 볼록이 되겠죠. 여기 있는 숫자를 지나야 되니까. 그리고 아니오라고 나, 나온다면 위로 볼록이 될 겁니다. 뭐 일반성을 잃지 않고 뭐 위로 볼록인 이런 함수라고 하고 이 값이 이 y를 어떻게 우리가 열 번 이내로 알아내는 방법이 있을지를 확인을 해보죠. 그래서 여기서 일반성을 잃지 않고 어, 아니오라고 나왔다고 합시다. 그러면 이제 일단은 아니오라고 나왔다고 한다면 어, 이게 일단 위로 볼록이겠구나. 위로 볼록이라는 뜻은 y가 아마 일부터 백까지겠구나. 이거를 일단 판단하는 거죠. 양수인지 음수인지를 판단이 가능하게 된 겁니다. 그럼 이제부터 절반씩 절반씩 줄여나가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부터 두 번째 오십을 대입하는 거죠. 그러면 여기 오십을 대입했을 때 마찬가지로 예인지 아니온지가 나올 겁니다. 만약에 예라는 거는 오십보다 위에 있다는 거고 아니오라는 거는 오십보다 밑에 있다는 거기 때문에 또 이제 범위가 줄어드는 거죠. 그래서 이 과정을 계속 반복하면서 그 y의 범위를 줄여나가는 겁니다. 처음에 이 오십을 대입하게 되면서 범위가 백에서 오십으로 줄어듭니다. 이 결과의 값에 따라서 이게 뭐 예일 수도 있고 아니일 수도 있는데 일단 줄어들게 되죠. 일단은 이 상황에서는 지금 그림이 뭐 이런 형태가 됐다고 생각하고 아니오로 나왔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그러면 아, 이제 이 y 값은 일부터 뭐 사십구인데 계산 간단하게 위해서 그냥 오십으로 합시다. 세 번째, 그럼 이제 또 y는 이십오를 대입하는 거죠. 이십오를 대입해가지고 또 마찬가지로 여기서 어, 예, 아니오가 나온지를 확인하는 겁니다. 여기서 만약에 이제 얘가 나오겠죠. 그러면 이게 y가 이십오부터 그 다음에 오십까지겠구나. 이렇게 하면서 처음 대입했을 때는 구간의 길이가 오십, 두 번째 대입했을 때는 구간의 길이가 이십오 이렇게 나오는 거죠. 네 번째는 어, 마찬가지로 이제 십이 점 오를 대입하게 되는 겁니다.
아, 죄송합니다. 십이 점 오가 아니라 이십오하고 오십의 가운데 값인 이분의 칠십오, 즉 삼십칠 점 오를 대입하는 거죠. 뭐 이 값은 반드시 정수일 필요가 없으니까요. 그러면 또 마찬가지로 뭐 여기 값을 대입하면 여기서 이- 예라고 나오겠죠. 그러면은 또 y의 범위는 어, 이분의 칠십오에서부터 오십까지가 되는 거니까 이 범위가 이제 십이 점 오가 됩니다. 이렇게 한 번 더 하게 되면 이제 또 십이 점 오에서 육 점 이오가 될 거고, 한 번 더 하게 되면 삼 점 일이오 이런 식으로 하게 되죠. 이렇게 해서 일곱 번, 여덟 번 더 하게 되면 뭐 일 점 오육이오, 그 다음에 여덟 번 하게 되면 영 점 팔 이렇게 되는 거니까 이 범위 내가 일보다 작아지게 된다고 한다면 y 값은 무조건 결정되는 거죠. 지금 십 회 내라고 했으니까 팔 회 만에 결정이 됐네요. 따라서 간단하게 다시 정리를 해보면 어, y 값을 알아낼 수 있는 알고리즘은 첫 번째, 백 이상, 백 초과나 마이너스 백 미만으로 숫자를 하나 대입한 뒤에 그 다음에 이 값이 만약에 양수인지 음수인지를 판단해서 그 범위의 가운데 값을 집어넣게 되는 거죠. 그래서 오십 집어넣고 그 다음에 이분의 오십을 집어넣거나 이분의 칠십오를 집어넣거나 그, 그 범위가 점점 점점 축소되기 때문에 그 범위에 있는 가운데 실수값을 집어넣음으로써 그 범위를 이분의 일씩 줄이게 되고, 그 이분의 일씩 줄이는 것이 이 범위가 일보다 작아지게 되면 그러면은 이 비둘기집 원리에 의해서 요 일보다 작은 범위 내에서 정수는 하나밖에 존재할 수 없기 때문에 y 값을 결정할 수 있게 됩니다.